아, 좀 답답함.
갱플로 트포하다가 심파자 가는 기분.
더 올라라.
저 죽어요.
그런 거 같아요.
아, 좀 여기서 궁극기를 이동.
싸울 운명이 아니야.
제드도 있네.
어디? 어디 나타?
오!
오호, 나이스. 싸울 운명이 아니야.
저걸 가네.
싸울 운명. 야, 니 라인 먹어.
뭐야?
안 돼. 너 여기서 죽어. 안 돼.
나이스.
나이스.
전화 왔나?
안 돼. 제발 데리고. 아! 까비.
이제는 또 미드 와있네.
엥?
허영. 뭐임?
오. 마스터이 나올 것 같잖아, 왜.
아, <laughs> 그러네.
야, 이 사람 flag 잘 세우네.
저는 캐리래, 글쎄. 왜 쿨! 왜 쿨! 왜 쿨! 왜 쿨! 왜 쿨! 아! 야!
달려!
아! 리스!
나이스.
씨발.
사설도 아니고 어떻게 5판 연속으로. 오.
아내는 어디지?
레온, 턴, 공. 그랩, 공.
어?
오, 나이스. 에어본 공.
아니! <laughs>
한 물음표 핑의 요청이.
맞아?
맞아, 맞아.
패시브. <laughs> 개빨라.
아니, 왜 나 빼고 클레드 존 써? 나도 클레드 존! 안 돼! 다르킨 나도! 멈춰! 멈춰!
어, 뭐야. 나쁘지 않을지도. <laughs> 뒤에 있던 럭스가 죽었어.
나이스. 어.
어,
억제기 지켜줘. 에?
무대가 안 죽어.
어?
나 사라졌어.
어, 뭐야? <laughs> 뭐요? 뭐임? 뭐야? <laughs> 말파 뭐야? 어? 쟤 빙글빙글 돈다. 나도 돌래. 나도 돌래. <laughs> 나도 돌아. 나도 돌아. 다 같이 돌아.
와,
아우,
지렸다.
근데 엄청 많이 쫄렸다 이거.
아, 저게 다 안 죽어?
둘 중에 하나 죽는다!
아, 아무래도 거잖아.
<laughs> 아, 나이스!
그
어딨어?
난 3이라는 잡았어.
아우야.
악보를 올리긴 해야겠다. 때리긴 해야 되는데.
왜 이러지?
아우,
아, 응, 잡았어, 나이스! 아유!
야, 이 개자식 진짜.
응?
뭐 이거?
왜?
에?
아. <laughs>
실화냐?
이게 안 닿네. 자꾸 까먹네 저거. 안 쓰면 안 되는 거. 칼 못 모으겠다. 그냥 해야겠네.
빌리언 블루 허가. 거기 뭐 가셔.
나이스.
뭐 뭐지, 뭐가 재밌게 됐는데?
<laughs> 구멍님 이상해요. 이거 구멍님 빼고 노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 나한테 해야 되는데 내 역할을 님이 하시면 어떡해요. 자, 지금부터 이분한테 공 써주지 마세요.
<laughs> 아이, 그런 게 어딨어?
엎드려라.
아이씨, 궁 벌써 돌았네.
어우.
어?
몰래 온 깜짝 손님이네.
변신했나?
어?
어?
못 참지.
어? 어 뭐야, 카직스 또 어디서 나와?
이걸 어떻게 참아? <laughs> 이게 또 뭐야?
어, 뭐 미쳤나 진짜?
뭐야 이게?
아, 아프다.
아야.
저거 너무 하기 좋은데?
<clears throat> 저희 지속딜 야스오밖에 없어서 라떼님 최대한 살아야 됨.
아무것도 없는 상태.
쉽지 않네.
진짜 야스오한테 다 맡긴 라인업이거든요.
어?
어?
비에고가 다 합니다.
디에고가 다 맞았는데. <laughs> 다 감당하는데.
비에고가 다 합니다.
이야.
이건 오.
이졸대.
오.
좋았다.
부활하자마자 눌러둡니다.
잘했어.
뭐야 이거 씨.
아이, 뭐야, 이건.
아니 판테공이 복사가 된다고.
실화냐?
오, 좋아.
아이 씨, 풀 쓰네.
뭐야, 이게. 판테온 궁 3개 봄.
야, 씨발, 치감 사야겠다.
제가 아는 주위에 이제 여성분들 게임하는 거 보면 서포터를 많이들 하시잖아요? 그러니까 <laughs> 저희 생일 축하합니다 한번 해주세요.
와, 생일 축하합니다.
아, 생일 축하합니다.
아, 생일 축하합니다.
그래도 누군가요?
<laughs> 이년년님이요?
아하.